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내일것미리보는매일성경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4월 7일 주일이지만 월요일 말씀, 이혼과 재혼 말씀 보겠습니다. 네가 형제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타국인에게는 받아도 된다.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 네 손에 한 범사에 복을 내리신다. 서원하거든 갖기를 더디하지 말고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그릇에는 담지 말고 이웃에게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나 곡식에 낫을 대지는 말고 아내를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면 이혼 증서를 주어가지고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둘째 남편 집에서 내보내졌는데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러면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고 이는 여호와 앞에서 가증한 것이다. 그를 군대로 보내지 말고 새로이 아내를 맞이한 것은 군대로 보내지 말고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하고 맷돌이나 윗짝을 전당 잡지 말고 그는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하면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라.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라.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하다가 문둥병 걸렸습니다. 그래서 진막에서 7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